안녕하세요. 먼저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영어 실력이 좋지 않은 대학원생입니다. 저도 여느 한국인들처럼 독해와 리스닝은 쉽지만 speaking은 어려워하는 그런 전형적인 한국 스타일 영어 실력의 소유자였는데요. 원어로 된 전공 서적을 읽으면서 공부를 해서 독해는 어느 정도 감은 있지만 막상 내가 원하는 문장을 영어식 표현으로 바꿔 말하는 게 너무 힘들었었어요. 사실 제 동생이 4년 가까이 콜앤톡으로 영어 회화 수업을 받았는데요. 혼자 해외여행을 무리 없이 다닐 정도로 speaking 실력이 일취월장하는 것을 보고 자극을 받아서 혼자 열심히 영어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혼자 하는 공부라 강제성이 없다 보니까 막상 일상과 학업에 치여서 영어 공부가 뒷전이 되는 때가 너무 많았어요. 아, 이번엔 영어 실력을 한번 늘려보자 해서 최근 한 달 동안 원어민 선생님과 화상영어 회화 수업을 받으면서 느꼈던 장점들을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내려놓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왠지 영어로 말하라고 하면 문장 구성이 완벽해야 할 것 같다는 강박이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거든요. 어떤 단어를 선택을 해야 할지 머릿속에 한국어 문장만 떠오르고 영어식 어순으로 바꿔 말하는 게 적응이 안 됐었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말을 이어나가야 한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파파고를 <laughs> 열심히 돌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막상 비문으로 한두 번 이야기를 해도 선생님과 의사소통에 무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가 학술적인 언어가 아니라 모국어인 한국어처럼 의사소통을 하는 수단이구나 라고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 장점은 실생활 영어를 습득할 수 있다는 건데요. 수업에서 다룬 주제들이 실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돼 있는 주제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최대한 다양한 주제를 다뤄보고 싶어서 여행, 음식, 문화, 과학 같은 매번 다른 주제를 선택해서 수업을 진행했었는데요. 대화하면서 자연스럽게 실용적인 표현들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언어라는 게 유기체처럼 생동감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활자로만 학습하다 보면 이게 진짜로 현실에서 쓰이는 구어적인 표현인지 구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 외국인의 악센트나 문맥에 따른 단어 숙어 사용 방식을 실시간으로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소통을 하며 영어를 익힐 수 있다는 장점이 전화 영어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개인 맞춤형 피드백이 온다는 거예요. 콜앤톡 수업을 받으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수업이 끝나고 수업 피드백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실제로 매 수업마다 제가 잘 알아듣지 못했던 표현이나 문장들은 선생님이 실시간으로 채팅창에 띄워주시면서 교정해 주셨고 피드백으로까지 남겨주셔서 복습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혼자 공부할 때는 느끼지 못했던 점들을 짚어주셔서 매우 유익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문화교류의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는 문화교류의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수업을 들으면 일방적이기가 쉽잖아요. 그런데 전화 영어는 소통이다 보니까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유럽에 거주 중인 밀레나 선생님과 수업을 진행했었는데요. 음식에 관한 토픽을 다뤘던 게 가장 인상이 깊었습니다. 선생님이 교재에 얽매이지 않고 이런저런 질문을 해주셔서 유럽 식문화도 알아갈 수 있었던 재미있는 수업이었어요. 덕분에 제가 제일 자주 만들어 먹는 요리가 유럽식 요리라는 것도 알았었습니다. 수업 중에 원어민 선생님과 다양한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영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각도 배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영어에 대한 두려움도 많이 줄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어를 공부하고 싶다는 의지가 생겼어요. 그래서 원어민과의 화상 영어회화 수업이 정말 좋은 경험이었다. 시간이 절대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콜앤톡.